안녕하세요. 서울나들이라는 주제로 프로젝트 발표를 하게 된 컴퓨터공학과 4학년 곽호경입니다. 먼저 서울나들이란 여행 도움 앱으로서 서울 내에 둘러볼 곳과 맛집 정보를 모아놓고 여행 계획하는 데에 도움을 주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때에는 개발 환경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작업을 하였고 언어는 주로 자바를 사용하였습니다. 이 앱에는 크게 네 가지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여행을 하기 전 필요한 물품을 리마인드하는 준비 탭, 두 번째로 서울 지역 내의 관광 정보를 구글맵상으로 보여주는 관광 탭, 세 번째로 서울 지역 내의 맛집 정보를 구글맵상으로 보여주는 맛집 탭, 그리고 마지막으로 숙박 정보를 연결해주는 숙박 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탭은 fragment를 이용하였고 하단바에 있는 버튼을 클릭하여 서로 연결시켜주는 방식으로 동작합니다. 그러면 4개의 fragment들을 순서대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준비 탭에서는 여행 준비에 관한 물품들을 체크박스 형태로 나타냅니다. 필요한 물품에는 체크를 하면서 잊은 물품이 없는지 리마인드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두 번째 관광 탭에서는 서울 지역 내 둘러볼 만한 곳을 구글맵에 마커로 표시해놨습니다. 마커에는 간단하게 부연 설명을 붙여놓았습니다. 세 번째 맛집 탭에서도 유명한 음식점들 위주로 관광 탭에서와 같이 마커로 표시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짤막하게 부연 설명을 붙여놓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숙박 탭에서는 지역 내에 있는 숙박시설들을 예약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탭으로 이동할 시 WebView를 통해 네이버 숙박 예약 사이트로 연결시켜줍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예약을 할 수 있게 구현하였습니다. 이로써 프로젝트 발표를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